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최근에 신고가 내주면서 25만 7,500원까지 올라왔었는데 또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18만 8,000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최고점 대비 현재 가격까지 약 30% 정도 지금 폭락을 한 상태인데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상승해줄 가능성은 있는지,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여러분들이 손실 복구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하나하나 풀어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같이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이 8만원대 있던 종목이 25만 7천원까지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온 이유 바로 요거죠. 이 그랩바디 플랫폼, 이 플랫폼에 관련해서 요 일라이 릴리 컴퍼니와 이 라이센스 및 연구 협력 계약 및 지분 투자 계약을 체결했기 때문이에요. 이 규모가 지금 4천만 달러나 되고 지분 투자는 지금 1,500만 달러 공식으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그랩바디 플랫폼으로 영국의 기업인 GSK와 또 계약을 했고요. 심지어 올 초에는 외국인 투자자 대상 연문기업에서 소개되면서 이 기대감 때문에 단기간에 거의 200%나 폭등을 해줬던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냐? 바로 요거 때문이에요. 이 사노피. 근데 얘네가 지금 실적 발표를 했는데 지금 요 사노피 코드 보이시죠? 요게 ABL 바이오로부터 사간 약물인데 지금 보시면 deprioritize. 지금 요 뜻이 우선순위를 뒤로 미루다, 중요도를 낮추다. 결국에는 이 시장에서는 개발이 중단됐구나, 우선순위에서 후퇴됐다, 지금 개발 속도가 저하되고 있구나, 이렇게 리스크로 반영이 되면서 지금 이렇게 30% 가까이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악재가 떴으니 지금 빠르게 정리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아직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호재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절대로 손절 매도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여기 밑바닥들 이 17만원 라인까지는 하방이 좀 열려있다. 여기서 바닥 잡아주고 다시 한번 들어 올려줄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섣부르게 판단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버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장에 반영되지 않은 이 일정은 뭐냐? 자, 지금 보시면 올 초에 있었던 이 JP모건 헬스케어에서 미국 법인 네옥바이오를 축으로 한 M&A 투자 전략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대한 이슈, 요 일정들, 공시들 조만간 발표가 될 거예요. 자, 불과 며칠 전에 이미 미국 임상에서 일상 신청도 했고요. 심지어 이 사노피에 대한 이 개발 중단이 아니다, 이렇게 대표가 직접 언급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대로 죽을 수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지금 외신에서 정보를 하나 입수를 했는데, 자, 아까 릴리 회사랑 계약했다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에 이 후속 프로그램을 확장할 거다. 그리고 milestone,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올 또 수주 계약, 모멘텀들이 아직 살아있어요. 지금 여기에 대해 정보를 하나 입수를 했는데, 자, 바로 요겁니다. 지금 여기에 정보가 숨어져 있는데 지금 바로 번역 좀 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일라이 릴리 컴퍼니는 프로그래밍 가능한 이 T세포 면역 치료제를 개발하는 이 미국 생명공학 회사와 전략적 협력 체결이 임박했다고 발표했다. 자, 양사는 후속 프로그램 확대를 계획하고 있다고 발표했으며 최대 20억 달러 규모의 이번 협력은 현재 최종 협상 단계에 있으며 최종 회의는 2월 며칠로 예정되어 있다.
이렇게 지금 2월 달에 나와줄 호재가 나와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좀 날짜는 좀 가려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이 정보까지는 공개해드릴 수 있어도 이 날짜까지 공개해드리면 이 수급들이 꼬여버리면서 우리가 좋은 자리에서 선점도 못하고 매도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알려드리려고 좀 가려놓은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 일정과 함께 여러분들이 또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타점도 이런 식으로 잡아드릴 거예요. 사실 이 일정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타점 잡는 걸 제일 힘들어 하시잖아요. 보시면 제가 1월 28일 3시 23분에 마지막으로 문자 보내드렸거든요. 매수가는 종가 1차 목표가 25만 7천원. 자, 차트 보시면 28일 종가 24만 1,500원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다음날 상승 나와주면서 25만 7,500원 다시 한번 찍어줬죠. 보시면 신고가 내줬던 첫날 이 가격 그대로 올라왔는데 여러분들 수익 안전하게 챙겨가시라고 조금 가격을 낮춰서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모두 다 수익 챙겨가셨고요. 지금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매수가 매도가 잡아서 일정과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4,200명 정도 되시는데 이분들 매일 문자 받고 계시고요. 자, 실시간으로 빠르게 체크하고 싶으신 분들 저는 매일 이렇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 이렇게 새로운 공시 일정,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매일 뉴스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주간 일정까지도 모두 다 정리해서 꼼꼼하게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힘들게 이 자료 저 자료 막 찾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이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다 무료로 확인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한번 받아보세요. 그래서 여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이 일정이 공개되기 전에도 지금 계속 변동성 보여주면서 상승가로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또 여러분들 단타로 또 수익 먹을 수 있는 타점 있으면 제가 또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이런 단타 수익도 저랑 같이 한번 챙겨 가보세요. 아, 그리고 여기서 올라갈 때 따라서 매수했다가 물리신 분들 계시죠? 이분들 바닥 잡아주고 나면 추가 매수를 좀 해서 빠르게 빠져나오시는 게 좋거든요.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하시면 숫자 5번과 함께 여러분들의 평단가랑 여러분들이 매수하신 이 매수 비중 있죠? 이 두 가지를 꼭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당연히 100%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무료 상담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나도 이렇게 문자 받아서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좀 챙겨가고 싶다. 혼자서는 대응하기가 너무 힘들다 하신 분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8021-2193 이 번호로 숫자 5번만 딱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체크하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26년 시장을 끌고 갈 핵심 주도주입니다. 이 종목이 대박인 게 우주, 로봇, AI 이 세 가지 섹터를 한 번에 엮을 수 있는 정책 핵심 수혜주이기 때문인데요. 그냥 단순히 AI 하나, 로봇 하나 이런 단일 테마가 아니라 우주 인프라부터 로봇 스마트 팩토리, AI 데이터 소프트웨어까지 이 세 축이 이 한 가지 종목 안에서 동시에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앞으로 26년 시장을 진짜로 이끌어 갈 수 있는 차세대 핵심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정부가 직접 로드맵을 깔아주고 있는 정책 테마 위에 서 있고 이 정책 일정 모멘텀은 확실한데 아직 거래 대금이 본격적으로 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티 안 나게 바닥 구간에서 계속해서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는 이 실적 기술력에 비해서 아직 덜 오른 종목, 전형적인 저평가 구간에 머물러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차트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디테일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주도라고 딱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빠르게 제가 직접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물려 계신 종목 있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추가 매수 대응할 수 있게 타점도 잡아드릴 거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여러분들 종목 이름, 매수 평단가와 비중까지 모두 다 적어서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자, 지금 시장은 수익 먹을 수 있는 사람만 먹을 수 있는 시장이에요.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부터 다음 급등 종목까지 남들보다 몇 시간, 아니 몇 분만 빨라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기회 빠르게 잡아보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타점과 급등 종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다시 웃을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가장 빠른 종목, 확실하고 가장 실전적인 매매 전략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수익 나시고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